넌 누구야? <laughs> 너도 이뻐해줘? 아우, 착하네. 아우, 착하네.
야, 너는 뭐야?
<laughs>
너 얘 친구구나?
음.
야, 너 삼총사야?
어, 삼총사인가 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얘는, 얘는 애기네, 애기.
애기야?
응.
애기.
애기, 애기. 아이고, 이뻐. 아이고. 내 공댕이네. 우리 가야 되는데. 가지마. 엄마, 얘 어떡해. 엄마야. 너 여기, 여기 살잖아. 응.
야, 네 친구 어디 갔냐? 야?
얘네 둘, 둘만 개냥이네.
야, 네 친구가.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반가워. 어, 어, 알았어. 어, 물지 마. 응. 어, 야, 너, 너, 나한테.
가자고.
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고.
어떡하니, 너네? 어? 우리 갈게.
가자고.
양아, 갈게, 안녕. 우리 간다. 빠이빠이. 가자, 가자, 가자.
야, 네 치즈맛 어디 갔냐, 치즈맛.
여기 어디 사나봐.
요, 요런 데서?
어, 갈게. 안녕.
따뜻하게만 살면 됐어.
어, 빠이빠이.
차이나 치, 치즈 말아라.
어, 간다. 안녕, 얘들아.
얄쌍인데.
어, 따라오지 마.